아우 너무 추워.
뭐야? 얼굴이 왜 그래?
형 어떻게 들어왔어?
세수하고 들어가야 되는데.
또 재밌는 게임 생각났습니다. 두 분이서 가위바위보 하세요. 가위바위보.
오케이.
깨박님이 여기 엎드려 주세요. 그거 알지? 뛰는 거. 오케이. 오케이. 거기 발. 자, 거기 발 움직이지 말고. 자, 두 분 가위바위보 해주세요. 지는 사람이 이제 넘는 겁니다. 오케이, 오케이. 그 자리 그대로. 그 자리 그대로. 가위바위보.
특히 가위바위보만은 못하는데.
이 선택 잘 선택해야 돼. 오케이, 거기.
가위바위보.
오케이.
진 사람이 넘는 거야, 바보야.
여기 나 여기 있으면 되잖아. 아, 되라고.
빨리 대세요.
이거 괜찮겠어? 이거 다칠 것 같은데?
아, 충분하지.
오, lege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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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gend. 둘이 이제 가위바위보. 이제 지는 사람 무조건 빠진다. 가위바위보.
오케이. 진짜 돼. 아, 돼. 아, 돼. 아, 돼. 장난쳤잖아.
그래, 네가 넘게?
내가 넘어야지.
뭐야.
아니야, 내가 먼저.
잠겨 있죠?
열어줘.
야, 열지 마! 열지 마!
열어줘.
열지 마! 저 새끼 다리 박았다. 열어주세요, 열어주세요, 도아씨. 따뜻하지, 따뜻하지. <laughs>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아니 어제 냉탕 온탕만 몇 번 갈아치고. 아 진짜 만져봐 열나.
나도 목 아파.
아니 만져봐 열난다니까. 만져보라고 빨리.
다 궁금한다.
만져봐 나 열나. 나 세균면 취급하네 개새끼들.
아, 이불을 이렇게 안고 자는 습관이 있어.
아 진짜?
다 가져갔나 봐.
어쩐지 안고 다 안고 자는 거야. 그래서 나중에
사장님.
이거 좋다 근데요.
좋네. 아, 근데 여자들 진짜 저렇게 오래 걸리는 거 진짜 좀 극혐이긴 하다.
너무 오래 걸려.
너는 저 세 명 중에 누가 제일 예쁘냐?
성형준 진짜 없어. 미안. 그 중에서 못생긴 애는 말할 수 있을 것 같아.
누가 제일 못생겼어?
난 의외로 좋아하나 못생겼어. 아 왜 개인적인 눈깔이 있잖아.
아, 왜 이렇게 늦게 나와?
한 줄 알았어.
몰랐어 진짜. 얘기한다고.
야, 도아야. 외모 인기 투표했거든? 네가 1등이야.
진짜?
오.
끝에서.
구라치지 마.
끝에서, 끝에서.
아 진짜?
아, 근데 지금 도아 지 혼자 난리 났거든?
제 인스타.
지 화장품 또 홍보해야 되니까 난리 나고, 여기는 지들끼리 처앉아가지고 할리갈리하고 난리 났거든요.
사업가야 사업.
아, 근데 진짜 저 세 명 낙오시키고 가고 싶어.
런 하자 우리 나도.
그럴까?
가자요.
나 이렇게 귀 잡으세요. 귀 잡으세요. 아씨.
저 둘을 버리라고?
예예. 이거 유리하다. 이거 버리고 가는 거 아니지? 저 언니 차 아니야? 가는데? 뭐야, 어디가? 안 돼, 저거. 아니, 진짜 간다 보고 기다려봐. 내일 가자. 더 있자. 여기 세인트 21인데 놀러 오실 분 같이 놀아요.
남캠만 받겠습니다.
아니, 근데 진짜 간 거 같아. 언니 없어, 차가. 걔 안 심각해, 다들? 택시 불러서 가면 되지. 여기서 택시비 20만 원 나와.
오빠야 불러서 오자지 뭐.
여기 오는 사람이 차를 들고 올 거 아니야. 온다!
오고 있어. 러아가 타고 갔어요.
저 새끼가?
러아가 선착순으로.
우리는? 언니?
몰라. 타도 되는 것 같아. 뭔가 삥 하는 거 보니.
왜? 아니, 오라면서 왜 가?
나 히치하이킹 한번 해보고 안 돼. 어, 오토바이 온다. 오토바이도 가능. 다른 쪽으로 가시네. 안녕하십니까. 고생하십니다. 네. 아, 트럭이다. 어, 트럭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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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빨리 와. 장난치지 말고. 얘들아, 장난치지 마!
한마디씩들 하세요.
왜 눈치 주냐고. 왜?
하나, 둘, 셋. 오케이. 고생했습니다.
빨리 바이바이 안녕.
고생했습니다. 안녕. 아, 가면 안 돼.
가면 안 된대, 카메라.
가면 안 돼. 대포야, 가면 안 된다고. 대포야.
아니, 나는 말해줄게 형. 내 목소리에는 약간 좀 그게 있어. 악센트가 존나 세가지고 바로 말을 듣게 되는 약간 그런 게 있어.
해봐 그럼.
누구? 좋아.
야, 도아야, 일로 와봐. 바로 오잖아.
오, 절로 가봐 해봐.
왜 Y, W, H, Y?
절로 가봐.
왜 Y?
<laughs> 말 오지게 잘 듣는데.
야야 도아야 일로 와봐.
잠깐만. 성격이 세아가 절대 안 오는 성격이야.
야야, 세아 일로 와봐.
이거.
세아야, 잠깐 일로 와봐.
도아 누나 휴대폰이 여기 있네.
던진다? 던진다 안 나오면 진짜 던진다.
아, 싫어. 던져.
아, 진짜 던진다.
던지라고.
던진다.
야, 왜 던지는 또라이 새끼야. 방송 안 된다니까. 빨리 가져온다.
왜 욕하는데?
아니, 내가 왜 니 때문에 있어야 되는데. 빨리 가져온다, 빨리. 아, 가라.
왜 지랄인데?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빨리 가져오라고.
케이스밖에 안 던졌는데. <laughs> 케이스밖에 안 던졌는데. 아, 내가 어떻게 휴대폰을 던져, 미친놈아. 어, 휴대폰 저기 있어.
꼬닥꼬닥. 자르고 싶다. 왜 꼬닥 하는 거야?